안녕하세요. 저는 알리사입니다. 오늘은 조금 익숙하지 않은 것을 해볼게요. 그것은 바로 인스타그램 메이크업이 따라해보기예요. 그래서 따라하기 위해 인스타그램에서 PONY 했던 메이크업을 골랐어요. 그 메이크업을 아주 아주 좋아하는데 진짜 내가 할 수 있는지 고민하는데 <laughs> 그런데 안 그래도 해보고 싶어요. 그리고 내가 궁금한 것들이 있는데 그 전에 내가 진짜 따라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나한테 진짜 어울리는지 이거 좀 볼게요. 자, 이제는 시작합시다. 내가 쓰는 제품은 당연하게 다르겠죠. 제가 파운데이션을 이 NYX 파운데이션을 쓸게요. 이제는 컨실러를 쓸게요. 컨실러도 다르겠죠. 제 사실은 거의 모든 제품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그냥 이름을 쓸게요. 이거는 너무 커서 그냥 손가락으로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이제는 다시 컨실러를 쓰고, 저는 근데 이 컨실러를 처음으로 해볼 것 같아요. 딱 서클이 너무 커요. 그럴 때 컨실러를 쓰는 것은 좋은 생각이죠. 이제는 파우더를 쓸게요. 제가 보통 파우더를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, 근데 지금 PONY를 봤는데 PONY가 이런 행동으로 파우더를 하는 거죠. 지금 보면 피부가 진짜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앞으로 이 방법으로 쓸 것 같아요. 이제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단계가 <laughs> 왔어요. 제가 화장을 할 때는 눈썹을 그리는 것은 가장 좋아해요. 그리고 PONY는 영상에서 쓰는 연습이 나도 가지고 있어요. 이것을 3년 전에 서울에서 샀는데 사실은 자주 안 썼는데 안 그래도 이제는 이거 가지는 것은 너무 신기하고 똑같은 순간에 너무 기뻐요. 왜냐면 PONY는 이 영상에 쓰는 제품 중에 내가 이거밖에 없는데 안 그래도 조금이라도 비슷한 제품으로 할 수 있어서 아주 기뻐요.
그리고 이제는 PONY가 눈썹 마스카라를 쓰고 어떤 부드러운 시작 느낌을 이렇게 만들고 싶어서 마스카라를 쓰고 있는데 그라디언트로 이렇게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근데 이렇게 눈썹 마스카라로 처음으로 해볼 거예요. 어떤 것을 잘 못할 줄 알아서 미리 면병도 그리고 물티슈를 많이 준비해서 다행이에요. <laughs> Contour는 이렇게 하러 이제는 이런 제품을 색깔이 너무 비슷해 보여서 이거 써볼게요. 러시아 사람들이 contouring 할 때는 어떤 이렇게 코를 이렇게 하는데 그보다는 여기 이 부분을 더 자주 해요. 이거는 조금 어려웠는데 내 생각에는 비슷한 색깔을 찾은 것 같아요. 똑같은 브러쉬가 있어요. 제가 항상 마스카라를 두 개 쓰고 있어요. 여기는 그 브러쉬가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여기는 마스카라가 너무 좋아요.
내가 하이라이트를 진짜 좋아해요. 그리고 진짜 큰 팔레트가 있어요. 이번에는 여기 색깔이 별로 필요한 게 없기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골드, 조금 이렇게 금색 느낌으로 이렇게 해야겠죠. 드디어 이 순간이 왔어요. 이 메이크업에서 그 purple lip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. 그래서 드디어 purple 립스틱을 이렇게 바를 수 있을게요. 이 서울이라는 립스틱이에요. 사실은 이 립스틱을 샀을 때 <laughs> 이름 때문에만 샀는데요. 하지만 그때는 이름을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샀고 그때부터 사실은 생각보다는 자주 쓰는 거예요. 이제는 이렇게 끝났어요. 완전 다른 제품으로 했기 때문에 당연하게 색깔도 조금 조금 이렇게 다를 수 있는데 내 생각에는 비슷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. 어떻게 생각하는지 밑에 써보세요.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아주 아주 감사해요. 다음에 봐요.